예, 오늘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봄으로써 이 말씀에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놀랍게도 이 고린도전서 3장 16절은 저희 주일학교 학생들이 거의 다 암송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저희도 한번 이렇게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한번 암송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자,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자, 그럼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정체성이 바로 성전인데요. 자, 그럼 성전에서 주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구약을 보시면 이 성전에서 하는 일은 당연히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 중에는 주로 뭘 하죠? 말씀이 항상 선포됩니다. 예배 중에는. 그리고 그 말씀에 반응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그 말씀에 반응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래서 예배에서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있고 모든 요소가 다 중요하겠지만 가장 핵심 센터에 있는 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자, 이것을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종교개혁이 일어난 것이죠. 이 마르틴 루터가 이야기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오직 말씀이죠. 이 당시 예배에 다양한 예전의 요소들이 있었는데 그 예전 중심에서 말씀 중심으로 이렇게 종교개혁을 일으킨 것입니다. 자, 그렇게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는 바로 말씀인데요. 그것이 우리가 이제 종교개혁의 또 후예로서, 종교개혁의 후예자로서 우리 역시도 그것을 붙들고 나아가야 하는데, 그렇다면 거꾸로 우리의 심령 안에, 성전인 우리의 심령 안에 말씀이 자리 잡고 있지 않다면 우리의 삶이 예배를 드리는 삶으로 작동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핵심에 말씀이 자리 잡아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이 예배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성전인가 성전이 아닌가, 그것을 오늘 학개서 말씀을 통해서 좀 진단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학개서의 역사적 배경을 잠시 살펴보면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바벨론 제국의 침략을 받으면서 남유다 왕국이 멸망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성전이 무너졌는데요. 바벨론에 의해서 성전이 무너졌을 때 이 유다의 백성들이 받은 충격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충격입니다. 왜냐하면은 성전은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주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는데 이 성전이 무너졌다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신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유대 백성들에게 이제는 본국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지어도 좋다라는 칙령이 내려옵니다. 그때 이렇게 성으로 이렇게 백성들이 돌아와서 가장 첫 번째로 한 일이 뭐였을까요? 당연히 그곳에서 성전을 재건하는 것입니다. 성전을 재건하는 과정을 통해서 내가 누구인가, 또 내가 뭘 해야 되는가, 내가 어디로부터 와서 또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 정체성을 온전히 깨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이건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에서 이런저런 어려움들이 다가오고 세파가 거칠다 보면은 내가 누군가, 우리가 누군가, 이걸 잊고 지내게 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런 때일수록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성전은 바로 예배를 드리는 곳이며 그 예배의 핵심 센터에는 말씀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에스라서를 보시면 이스라엘이 돌아와서 이제 성전의 기초를 놓았는데 갑자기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 에스라서 4장을 보시면 대적자들이 나타나서 건축을 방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은 용기를 잃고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또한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경제적인 어려움까지 덮치게 되고 그 땅에 가뭄까지 찾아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유대 백성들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만든 것은 바로 실망감이었습니다. 에스라서 3장에 보면은 이 솔로몬 성전의 이전에 그 성전의 웅장함을 보았던 자들이 돌아와서 만들어진 성전의 그 기초를 보고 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냐하면은 솔로몬 성전의 웅장함에 비해서 그 새로운 성전이 너무나 초라한 거예요. 그래서 참 구슬프게 웁니다. 결국 그들은 성전을 건축하는 일, 즉 자신의 정체성을 세우는 일을 잠시 내려놓게 됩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잠시라고 생각을 했는데 잠시가 무려 16년 동안 이어지죠. 16년 동안 성전 건축하는 것을 내려놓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이 명확히 있어요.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명확히 있습니다. 그런데 부르심대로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 사람들과 어느덧 똑같아지는 것입니다. 구별이 안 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런 배경 가운데 학개서 말씀이 시작이 되는데요. 학개서 1장 1절을 보시면은요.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자, 16년 만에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나오는데 이 유다 총독 스룹바벨은 다윗 왕의 그 계보를 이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고요. 여호수아 역시 그의 족보를 추적해 보면은 아론에게 이르는 사람이에요. 즉 성전 재건의 임무를 맡을 수 있는 명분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이 사람들에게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2절 보시면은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러분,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은 특별히 구약의 가장 마지막 세 가지 책인 학개, 스가랴, 말라기서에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표현인데요. 문자적으로 보시면은 모든 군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만군의 여호와. 여러분, 성전 재건이 지금 어려워지고 있고 다윗 왕국의 부활은 너무나 멀어만 보이는데 여전히 자신을 소개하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만군의 여호와라고 소개를 하십니다. 우리 인생이 뜻대로 되지 않고 어려움에 부딪힐 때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전히 모든 것을 다스리고 있는 승리의 하나님 여호와다. 자, 그렇기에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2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백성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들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가 말하는 것을 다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심지어 들은 것을 또 기록하십니다. 백성들이 뭐라고 말을 했다고 하십니까? 아직 성전을 재건할 때가 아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은, 지금 요즘에는 일상생활도 너무 어렵고 외적인 어려움도 너무나 많고 이 새로운 땅에 와서 성전을 재건하는 거는 아직 시기상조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 요즘 경제가 얼마나 안 좋은데, 요즘에 기독교인들에 대한 세상의 시선이 얼마나 따가운데 어떻게 예배 중심으로 살아갑니까? 어떻게 말씀 중심으로 살아갑니까? 그냥 저 좀 내버려 두세요. 때가 되면 알아서 말씀 중심으로 살아갈게요. 이렇게 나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은 좀 달라요. 3절과 4절을 볼게요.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하나님은 두 가지를 대조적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집, 곧 성전이고 또 다른 하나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집이죠. 성전의 기초를 놓은 지 16년 동안 이들은 아무것도 안 한 채 망연자실하며 그냥 포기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3, 4절을 보니까 나름 바쁘게 지낸 거예요. 근데 그 바쁨이 하나님을 향한 바쁨이 아니라 성전을 짓는 바쁨이 아니라 자신을 향한 바쁨이었다는 것이죠. 4절의 판벽한 집이란 표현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아름다운 장식이고요. 하나는 지붕까지 잘 얻어서 집의 건축을 잘 끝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성전은 16년 동안 황폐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면서 그러면서도 자신의 집은 아주 아름답게 만들었고 집같이 아주 잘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지금 적용해 보자면 하나님의 부르심을 우리가 잊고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사는 방식대로 자신의 안락함과 그리고 부요함만 추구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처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을 때는요, 자신의 정체성을 잊지 않겠다고 성전을 재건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3, 4절을 보니까 어느덧 정체성을 잃어버린 겁니다. 성전이 우선이 아니라, 말씀이 우선이 아니라 먹고 사는 일, 세상의 안락함을 추구하는 일이 바로 우선이 됐다는 것이죠. 이게 사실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진단서입니다. 우리를 향한 진단서. 성경을 보시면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어요. In the world but not of the world. 이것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세상 안에 살아가는 겁니다. In the world예요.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부르신 겁니다. 우리가 산속에 처박혀 살면 어떻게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세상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in the world가 돼야 됩니다. 세상 안에서 살아가야 돼요. 힘들어도 그래야 됩니다. 하지만 not of the world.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세상의 한 부분이 돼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지만 어느덧 세상과 구별이 안 되는 모습, 세상과 동화되어 있는 모습, 세상 사람들과 심지어 똑같은 것을 추구하고 똑같은 것을 목표로 달리는 모습을 주님께서는 질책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성전은 황폐하다. 너희의 성전은 무너졌다. 그리고 5절에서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라. 마음을 다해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나는 뭘 하면서 살고 있는지, 내 모습이 어떠한지 이것을 생각해 보라는 것이죠. 나는 성전으로서 살아가고 있는가? 예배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그 예배의 중심인 말씀이 나의 심령 가운데 있는가? 이것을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너무나 적나라하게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6절에 보시면은요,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학개서 1장 9절에서 11절을 함께 보시면은 이 말씀이 전해진 시기는 농작물의 수확이 끝난 그런 시기인데요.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은 수확의 풍성함으로 기뻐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인데 그렇지 못한 현실 가운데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6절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시면은요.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여러분, 이 말씀들 한마디로 딱 한 단어로 요약하면 무엇입니까? 부족함이죠. 가뭄 때문에 곡식이 부족하고 마실 것도 부족하고 경제적으로 너무 힘든 그런 상황 가운데서 옷을 입었는데 따뜻하지가 않대요. 그리고 돈을 많이 벌어도 심각한 인플레이션 때문에 마치 구멍 뚫린 전대에 돈을 집어넣는 거랑 똑같다는 것입니다. 현대적인 용어로 바꿔보자면 이런 거예요. 일은 열심히 하는데 정작 그렇게 벌리는 돈, 수중에 남는 돈도 없고 만족함이 없는 거예요. 먹어도 만족함이 없습니다. 맛집을 돌아다니면서 먹는데 전혀 심령에 만족함이 없어요. 마시는데, 술을 마시는데 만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유행하는 옷이라고 해서 명품을 사서 입었는데 전혀 만족함이 없어요. 돈을 버는데도 마치 구멍 뚫린 그 전대에 돈을 넣는 것처럼 펑펑 다 흘러버리게 되고 전혀 만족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각각 작 살펴봐라. 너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너의 행위를 살피고 너의 심령 깊은 곳에 뭐가 있는지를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9절 후반부죠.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하나님의 성전은 황폐한데 모든 사람들이 자기 집 짓기에는 빨랐다는 것입니다. 곧 자신의 안락함과 부요함을 위해서는 매우 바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직 하나님의 성전은 재건할 때가 아니라고 계속 말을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주님은 여전히 사랑으로 권유하십니다. 지난 16년간 전혀 세상과 구별되지 않는 삶을 살아왔지만 이제부터라도 주님의 성전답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예배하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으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다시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게 될 것이다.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이 시간 우리 자신을 좀 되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성전이 황폐하여 있지는 않습니까? 무엇을 하든 만족함이 없는 그런 공허한 삶은 아닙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세상의 안락함을 쫓는 그런 삶이 아니라 내 안에 성전이 회복되어져 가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내 안에 성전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까? 아주 간단해요. 성전에서 하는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성전이 되는 겁니다. 성전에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배잖아요.
예배 중에는 주로 뭘 합니까? 다시금 말씀드립니다. 말씀이 선포됩니다. 예배에는 항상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럼 그 말씀에 반응해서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그럼 그 말씀에 반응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래서 예배의 모든 요소가 중요하지만 가장 핵심 센터에 말씀이 있다는 것이죠. 말씀이 회복될 때 우리는 성전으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말씀을 얼마나 갈망하고 계십니까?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한국에 오기 전에 약간 시간이 생겨서 이제 현지 Canadian church들을 탐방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애들 둘을 데리고 동네에서 하는 또 근처에서 하는 모든 Canadian 교회에서 하는 Vacation Bible School, VBS, 즉 여름 성경학교라잖아요. 그 여름 성경학교를 거의 한 2, 3주를 연속으로 다 교회마다 다 데리고 다녔어요. 보여주고 싶었던 거예요. 예, 그리고 저 역시도 이 Canadian church들을 탐방을 했는데 제가 하루에 심지어 세 군데도 연속으로 가본 적도 있어요. 가서 막 예배를 드렸어요. 꽤 예배를 사랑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뭐 Anglican Church, Baptist Church, Pentecostal Church 다양한 교회들을 다녀봤는데 한 Pentecostal church를 갔다가 제가 굉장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잊지 못하는 장면이 있는데 참 예배 분위기가 너무 뜨거웠어요. 흑인분들이 찬양을 하는데 그 특유의 소울이 있지 않습니까? 참 흥겹고 뜨겁게 찬양을 했고요. 이어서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시는데요. 쭉 말씀을 전하시고 성경을 덮으려는 순간 성도들이 외치는 겁니다. More, more, more. 예, 물 달라는 게 아니죠. 예, 더 듣고 싶다는 거예요. 더 달라는 거예요. 제가 8살 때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설교 듣고 앵콜을 외치는 걸 그때 처음 봤습니다. 여러분, 물론 지금 우리 교회에서는 앵콜을 외치시면 안 됩니다. 아직 다들 여기저기서 영업 중이셔서 예, 나중에 저희가 또 기회가 되면 앵콜을 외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성도들이 말씀에 목말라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참 큰 충격을 받았어요. 나는 저렇게 말씀에 목말라 하고 있는가? 내가 날마다 말씀을 보지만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말씀을 읽고 있었던 건 아닐까? 저렇게 내가 목말라함이 있는가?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안에 말씀을 향한 갈급함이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뭔가를 배고파한다는 것은 생명이 있는 거예요. 생명이 없으면, 이미 죽어 있으면 배고파하지도 않죠.
죽은 시체는 배고파하지 않습니다. 생명이 있어야 배고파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불어 넣어 주실 때 우리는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그런 말씀을 배고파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살면서 보면은 음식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전에 허리 때문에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서 우연찮게 보게 됐던 컨텐츠가 있습니다. 이 넷플릭스에서 굉장히 인상 깊게 본 다큐멘터리가 있어요. Fat Sick Nearly Dead. 뭐 번역하자면은 살이 쪘고 아팠고 거의 죽을 뻔했다, 뭐 이런 제목이죠. 거기 조 크로스라는 주인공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햄버거, 치킨, 콜라, 뭐 인스턴트 음식을 입에 계속 달고 살던 사람이에요. 물 대신 콜라를 마시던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살도 많이 찌게 됐는데 어느 날 면역 기능에 이상이 생겨서 두드러기성 혈관염을 앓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기에 물려야 뭐가 이렇게 간지럽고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모기 물리지도 않는데 온몸 여기저기가 모기 물린 것처럼 간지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드러기성 혈관염 진단을 받고 이 스테로이드를 포함해서 독한 약을 계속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이 프레드니손이라는 약을 70mg 이상을 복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상당히 독한 수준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오히려 두드러기, 고혈압, 콜레스테롤, 당뇨 뭐 이런 수치들이 올라가서 이제 하루에 약을 거의 20알 이상을 매일마다 먹어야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몸이. 그래서 이분이 하루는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인스턴트 음식을 다 끊고 내 안에 좋은 음식으로 채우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 이거를 자기 몸을 가지고 실험을 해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60일 동안 연속으로 채소 80%, 과일 20%를 넣고 갈아서 야채 주스를 만들어서 매일마다 그걸 그냥 마신 거예요. 딴 건 하나도 안 먹고 그것만 먹고 산 거예요. 60일 동안. 그러면서 이제 그 차를 가지고서 다니면서 이 미국을 쭉 횡단을 한 거죠. 계속 걷고 또 움직이고 그 차에다가 믹서기 하나를 가지고 다니면서 재료들을 사가지고 계속 야채랑 과일만 갈아 먹은 거예요. 근데 정말 신기하게 이 60일 만에 145kg이었던 체중이 90kg대로 돌아왔고요. 더 신기한 것은 이후에 병원에서 진단을 받게 됐는데 알약을 하나도 안 먹어도 되는 몸 상태가 됐다. 병원에서도 굉장히 신기한 거예요. 제가 그걸 보면서 내 안을 무엇으로 채우냐, 무엇을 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정말 뼈저리게 깨달았던 기억이 있고요. 제 몸을 가지고 저도 실험해 본 적이 있어요. 아, 정말 맞더라고요, 그게.
여러분, 저희가 몸의 건강을 위해서도 몸에 좋은 음식으로 몸을 채워 넣어야 되는데요. 우리는 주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의 성전을 채워야 하는 것은 세상의 썩은 세상의 이 정크푸드가 아닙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워 넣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주님의 성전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번에 의의 흉배를 봤잖아요. 우리의 심령, 주님이 거하시는 전인데 사단은 이 마음을 노리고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 팔 하나, 다리 하나 뜯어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을 장악하려고 해요. 여러분, 사도신경이 크레도, 내 심장을 준다라는 뜻이잖아요. 내 마음을 주님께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못하도록 사단이 가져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단이 우리 마음을 장악하려는 루트가 있죠. 세 가지가 있어요. 우리의 눈과 귀와 입입니다. 눈을 통해 악한 걸 보게 만들고, 귀를 통해 악한 소리를 듣게 만들고, 입을 통해서 악한 말을 내뱉게 만들어요. 그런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장악되게 하려는 거죠. 특히 남자는 눈이 약하고 여자는 입이 약해서 그 부분들을 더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아까 이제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게 뭐라고 했어요? 의의 흉배잖아요. 여러분, 의의 결정체는 십자가고 십자가의 결정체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피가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의의 흉배인 것이죠. 그래서 눈과 귀와 입을 통해서 악한 게 들어오려고 할 때마다 여러분 지체 없이 예수의 피를 외치며 의의 흉배로, 의의 호심경으로 여러분들의 심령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 조금 더 능동적으로, 그렇게 방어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능동적으로 공격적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바로 말씀으로 먼저 우리의 심령을 가득 채워 놓는 것입니다. 먼저 채워두면 악한 게 들어올 공간이, 틈이 없어지는 거예요. 시편 119편 11절을 보시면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말씀을 내 마음에 둘 때, 말씀을 내 마음에 채워둘 때 주께 범죄하지 않게 되고 참된 예배를 드리며 살아가는 성전으로 지어질 줄로 믿습니다. 학개서를 보셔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 전까지는 성전이 황폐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나니까 그들은 행위를 돌아보고 회개하면서 다시금 성전을 건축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의 말씀이 임하기 시작할 때 우리의 몸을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이 성전이기 때문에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 계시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바라보면 그 성령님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심령 안에서 버젓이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계시고 느끼고 계시기 때문에, 그 심령 안에 우리 성령님 계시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하는 말, 우리가 하는 행동, 우리가 하는 생각, 모든 것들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임재를 느끼며 그분을 느끼기 때문에 절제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이 모든 순간 예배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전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성전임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전이 하는 일은 당연히 예배를 드리는 것이며, 예배 중에는 말씀이 선포되고 말씀에 반응해서 찬양하고 말씀에 반응해서 기도하는 것처럼 아버지, 우리의 심령 안에도 말씀이 거하여서 그 말씀에 반응해서 찬양하고 말씀에 반응해서 기도하는 그런 우리의 삶, 그런 성전과도 같은 성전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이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항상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기억하며 나아가는 그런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